안녕하세요. 오늘은 제가 가을에서 겨울 넘어가는 그 사이에 입기 좋은 울 자켓을 준비를 해봤어요. 지금 우선 제가 입고 있는 체크 울 자켓하고 또 다른 디자인의 체크 울 자켓을 준비를 했어요. 똑같은 체크인데 이렇게 컬러도 살짝 달라서 이런 거 비교하면서 룩북 보시면 더 도움이 되실 것 같아요. 그럼 이 체크 울 자켓 코디 한번 보여드릴게요. 그럼 첫 번째로 이 자켓부터 보여드릴게요. 이거는 이렇게 카라가 있는 숏 자켓 디자인이고 어디 하나 흠이 없는 그런 자켓이에요. 정말 퀄리티가 좋아서 진짜 요거는 만족하실 거예요. 어깨 패드가 얇게 들어가 있어서 핏을 딱 예쁘게 잡아주고 통은 전체적으로 살짝 여유로운 그런 느낌이에요. 단추는 이렇게 자켓 컬러와 맞는 브라운 톤으로 이렇게 들어가 있어요. 소매 단추도 3개가 이렇게 있습니다. 안에는 오트 컬러 목티를 입었는데 이 브라운이랑 너무 잘 어울려서 세트로 잘 입을 것 같고, 그리고 청바지는 진청 데님으로 이 자켓이 되게 고급스럽고 포인트가 딱 되니까 룩이 완성이 된 것 같아요. 너무 이뻐요. 이렇게 브라운 톤이 이렇게 섞인 체크 디자인인데 전혀 부담감이 없는 체크예요. 그냥 아무런 무늬 없는 브라운 자켓보다 조금 더 유니크하고 이쁘면서 이렇게 포인트도 딱 되니까 진짜 이 자켓은 잘 입을 것 같아요. 여기도 이렇게 포켓이 있어요. 이게 추운 가을 날씨에 딱 입기 좋은 두께감이에요. 그리고 더 추워지면 저처럼 이렇게 목티를 입으면 보온성도 되게 좋고, 그리고 더 추워지면 여기에 목도리 같이 해주면 너무 예쁘게 코디가 될 것 같아요. 그럼 이 코디는 여기까지 보여드리고 여기다가 이 자켓으로 한번 갈아입어 볼게요. 바로 이렇게 비교를 하면 되게 보기 좋으실 것 같아요. 이 자켓은 분위기가 또 확 다르죠? 가장 큰 차이점은 카라가 없는 거. 이렇게 round neck으로 되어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목티랑 입었을 때 훨씬 더 잘 어울리고요. 조금 더 깔끔한 느낌이 드는 것 같아요. 어쩜 이렇게 목티랑 찰떡일까요? 이 자켓도 이렇게 진청 데님이랑 잘 어울리죠. 이 팬츠는 이번에도 보여드리지만 진짜 가격도 착하고 어디에나 잘 어울려서 꼭 추천드려요. 이렇게 금장 단추로 이렇게 포인트가 또 돼요. 이렇게 얕은 주머니가 있어서 립 같은 거, 에어팟 같은 거 딱 여기 넣어 다닐 수 있고, 그리고 딱 입었을 때 느낌은 이 자켓이 좀 더 유연하고 가벼운 느낌이에요. 그럼 이 코디 비교는 여기까지 보여드리고 또 다른 코디로 한번 비교를 해볼게요. 이번에는 목폴라 말고 round neck 티셔츠로 입어봤어요. 요건 지난 영상에서 아이보리랑 블랙 보여드렸는데 요거는 크림 컬러예요. 요 티도 진짜 자켓 안에, 뭐 니트 안에 딱 받쳐입기 좋은 티라서 요 위에도 한번 쓱 걸쳐볼게요. 이렇게 라운드랑 입으니까 조금 더 깔끔한 느낌이에요. 아무래도 요 자켓 안에는 약간 화이트보다는 이렇게 따뜻한 색감의 크림이 조금 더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이 위에 또 노튼 자켓 입어볼게요. 얘는 아무래도 카라가 없는 round neck이라서 분위기가 또 확 달라요. 이렇게 같은 round neck이랑 입었을 때 되게 깔끔하게 떨어지는 것 같아요. 지금 저도 계속 갈아입고 있는데 아, 이거 이쁘다 하다가 또 이걸로 갈아입으면은 아, 이게 더 이쁜가? 막 이러고 있어요. <laughs> 그럼 이제 또 다른 코디 보여드릴게요. 이번에는 조금 더 편하게 코디를 해봤어요. 이게 진짜 편한데 정말 꾸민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드는 룩이에요. 안에는 브이넥 골지 니트 원피스를 입었는데 이게 적당하게 핏이 되고 진짜 편하게 잘 늘어나서 제 교복이거든요. <laughs> 이렇게 입어도 너무 이쁘죠? 정말 이 자켓은 어디에 입던 이 룩을 되게 더 고급스럽고 뭔가 우아하고 클래식하게 만들어주는 것 같아요. 그럼 이 코디는 여기까지 보여드리고 이제 다음 코디로 넘어가 볼게요. 이번에는 이 코디에 밑에 다른 바지를 입어봤어요. 얘는 차콜 컬러 기모 팬츠인데 얘가 진짜 요물이에요. 이거는 제가 이번 룩북에서 무조건, 진짜 무조건 추천드리고 싶은 아이템인데 핏도 이쁘지만 원단이 진짜 좋아요. 그래서 가격대가 살짝 있는데 진짜 그만한 값어치를 하는 바지입니다. 표현이 잘 안 되는데 진짜 맨들맨들하고 엄청 부드러워요. 되게 뭔가 오묘한 차콜 컬러라서 이 자켓이랑도 정말 잘 어울린답니다. 그리고 겨울 코트에도 되게 잘 어울려서 잘 입으실 거예요. 제가 입었을 때는 발 뒤꿈치에 달랑말랑 하는 기장감이고 저는 지금 스몰 사이즈 입었는데 딱 여유 있고 편하게 잘 맞아요. 이게 막 뻣뻣하거나 불편한 원단이 아니라서 진짜 와, 너무 편해요. 요게 살짝 와이드하게 나왔죠? 그래서 진짜 다리 군살 싹 가려주고 다리 진짜 길어 보이고 약간 청바지 코디가 조금 뻔하다 하실 때 이런 오묘한 컬러의 바지를 입어주면은 더 뭔가 멋스러운 그런 느낌이 드는 것 같아요. 와, 근데 진짜 이쁘고 잘 어울려요. 그럼 요 코디는 여기까지 보여드리고 이제 다음 코디로 넘어가 볼게요. 이번에는 요 울자켓으로 갈아입었고 이렇게 밑에 아까 차콜이랑 똑같은 디자인의 바지 보여드릴게요. 얘는 베이지 컬러예요. 이렇게 브라운 톤이랑 되게 잘 어울리고 그리고 겨울까지도 되게 잘 입을 그런 컬러감이에요. 이렇게 베이지 컬러 입으니까 더 핏이 잘 보이죠? 핏이 너무 이뻐요. 한 세트인 것처럼 잘 어울리지 않나요? 이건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안에 얇게 기모가 있어서 다리 안에 닿는 촉감이 너무 부드럽고 좋아요. 진짜 입어보시면 아실 거예요. 엄청 부드럽고 야들야들하고 약간 양털을 이렇게 쏙 감싼 그런 느낌의 바지예요. <laughs> 이 바지는 가격대가 있는 만큼 그만큼 퀄리티가 정말 좋으니까 고민하시는 분은 진짜 고민하지 마시고 소장하셔도 됩니다.
그럼 이제 또 다른 코디로 넘어가 볼게요. 이번에는 이렇게 울 반바지랑 코디를 했습니다. 이 밑에 더 추워지면 검은 스타킹 신어도 되게 예쁜데 저는 우선 이렇게 맨다리에 그냥 부츠 신고 보여드릴게요. 이 블랙 반바지는 솔직히 어디에나 입어도 되게 잘 어울리잖아요. 이렇게 체크무늬의 숏 자켓이랑 입으면 진짜 더 예뻐요. 이 코디 너무 예쁜 것 같아요. 약간 꾸미고 싶은 날이나 놀러 갈 때 반바지에 부츠 같이 코디해주면은 진짜 너무 예뻐요. 그럼 이 코디도 여기까지 보여드리고 또 다른 코디 보여드릴게요. 이번에는 이 노튼 자켓으로 갈아입었는데 목폴라 티랑 다시 코디를 해봤어요. 이렇게 목티랑 입었을 때는 이렇게 잠그고 입어도 되게 예쁠 것 같아요. 되게 모던하고 클래식한 그런 분위기가 나요. 오늘은 안에 코디가 되게 잔잔하게 많이 바뀌어서 휙휙 지나갈 것 같아요. 이번엔 안에 이렇게 블랙 목폴라로 갈아입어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 자켓이랑도 블랙이 정말 잘 어울립니다. 이렇게 체크 자켓이지만 디자인도 다르고 컬러감도 달라서 이렇게 입을 때마다 서로 분위기가 확 바뀌는 것 같아요. 이번엔 오늘의 마지막 코디예요. 이 노튼 라운드 자켓에 이렇게 리본 타이 블라우스를 안에 입어봤어요. 이거는 하객룩으로도 활용하면 좋을 것 같아서 살짝 보여드릴게요. 이 블라우스는 지난 하객 영상에서도 보여드렸는데 리본을 묶어서 타이를 앞뒤로 하나씩 보내면은 이렇게 포인트가 되고요. 그리고 무엇보다 얘가 노카라 라운드 자켓이라서 이 타이랑 너무 잘 어울려요. <laughs> 이렇게 울 반바지랑 입어도 너무 예쁘고 이 코디도 추천드리면서 오늘 룩북을 마쳐볼게요. 오늘도 이렇게 끝까지 영상 봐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다음번에도 예쁜 옷들 준비해서 보여드릴게요. 감사합니다.